만약에 그 발언이 잘못됐다면 내가 사과를 하겠지만 잘못된 건 아니다.
음. 음.
다만 그것으로 상처받은 사람이 있다면 내가 미안하게 생각한다. 그렇죠. 상처받은 사람이 있을 수 있겠죠. 좌파들. 야, 이 빨갱이 새끼들아. 이 나쁜 놈들아. 나쁜 놈이 나쁜 놈이라고 하면 상처받겠죠. 그냥 유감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거죠.
그, 아니, 아니, 그거는 상처 받아야 돼.
그렇죠. 상처받아야 되죠. 유감을 표명해 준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진짜로 왜 청문회에 자꾸 전광훈 이름이 자꾸 나와요? 김문수 청문회를 하는데 왜 전광훈 이름이 자꾸 왜 거론이 돼요?
굉장히 중요한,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예.
어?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도 그것도요, 안 밀리더라고. 어? 아니, 전광훈 목사가 뭔 죽을 죄를 졌냐?
예, 예.
어? 이야, 그러니까 김문수가 대단한 인간이야.
에,
왜냐하면 김문수는 빨갱이를 이십삼 년을 해봐가지고, 이 빨갱이를 해봐가지고, 그 박정희가 왜 세냐면 빨갱이를 해봤기 때문에 센 거야.
그렇죠.
근데 전광훈 이름 나오니까 절대로 뭐 거기에 대해서 뭐, 뭐 전광훈하고 친하게 지난 거 사과, 사과. 왜 사과하냐고.
이런 겁니다. 전광훈 목사님하고 친하다 그러면 좌파들은 비이성적이고 구구구 폭력 집단이다.
<laughs>
이런 평가를 내려주고 싶은 것이겠죠. 그런데 거꾸로 말하면 너 북한에 갔다 왔지. 북한에서 뭔가 고위 간부들하고 어떤 접촉이 있었지 라고 하면은 우리 우파들이 의심부터 하지 않습니까? 바로 이겁니다. 지금 전광훈 목사님을 공격하는 것은 애국 우파를 교란시키고 박살내기 위한 하나의 좌파들의 프레임인데 여기에 김문수 장관이 넘어가지 않은 거죠. 오히려 전광훈 목사님과 활동했던 광화문의 활동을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좀 덧붙인다면은 지금 여러분들 사랑제일교회에 대한 공격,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에 대한 공격, 이건 뭐냐? 대한민국 연방제 적화로 가는 바로 키입니다. 그게 전광훈 목사님을 무너뜨리고 사랑제일교회를 무너뜨리면 광화문도 무너지고 보수는 무너진다. 그 키를 좌파들이 더 잘 알고 있고 그 키를 어디서 알려줬냐? 바로 북한에서 알려준 겁니다. 북한에서 전광훈만 무너뜨리면 대한민국은 무너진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공격을 하는 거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똘똘 뭉쳐야 됩니다. 사랑제일교회와 목사님을 지키는 거는 여러분들의 미래를 지키는 거예요. 가정을 지키는 겁니다. 대한민국이 무너지면 집이 뭐 필요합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함께 꼭 지켜가야 되겠습니다.
말이 자꾸 길어지는데 솔직히 우리 광화문 운동 오 년 안 했으면요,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될 수 있었나요?
예. 절대 없었습니다. 절대. 깜빵 같습니다. 깜빵. 당시에 여러분들 기억나실 겁니다. 검찰청사 앞에, 대검 앞에 그 언덕이 하나 있어요. 그 언덕부터 저쪽 교대역까지 좌파들이 꽉 채웠습니다.
맞아.
윤석열 물러나라! 물러나라! 집회하면서 뭐 언론들이 뭐 항공 촬영까지 했어요. 그때 엠비씨가 항공 촬영까지 했다고. 그러면서 뭐 백만이 왔니 어쩌고 저쩌고 해갖고 그때 지적받았습니다. 그 방송이.
음.
그걸 통해서 여론몰이를 해서 윤석열을 몰아내려고 했죠.
참.
김건희 여사 조사하고 윤석열 가족 조사하고 윤석열이 수사했던 것들 다 조사해서 깜빡 눌려고 할 때 전광훈 목사님이 야, 이렇게 나가면 안 된다. 우리 광화문에서 이제 윤석열 지키기 조국 깜빵 보내기 운동하자 해서 백만 모은 거 아닙니까? 여론이 반반으로 나눠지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그 당시 검찰총장이지만 여론에 의해서 깜빵 안 가고 대통령까지 간 거 아니에요?
맞아.
그때 광화문에 아무도 안 나왔다. 전광훈 목사님의 위대한 결정이 없었다 그러면 지금 우리는 이재명 치하에서 적화를 지금 걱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몰렸는데, 제가 여기서 굉장히 답답한 건 뭐냐. 이런 은혜를 이 정부가 알아야 됩니다. 국민의힘이 알아야 돼요. 모르지 않습니까? 사랑제일교회는 계속 이렇게 위 천장 한번 비춰보세요. 막 물이 떨어질 것 같죠. 우리 광화문 애국세력은 진짜 날이 더운데 계속 광화문에 나가죠. 그걸 막아줘야죠. 저는 간단한 겁니다. 우리가 돈 달라고 그랬습니까? 아, 이거 조합 설립 문제가 있다. 어떻게 여기 그 조례안에 보면은 존치 또는 이전이다. 이전할 땐 돈 주고 또 그 기간 동안에 유지할 수 있게 돈 줘야 되는데 존치도 안 시키고 이전도 안 시키고 여기서 집행을 한다고 해갖고 엄청난 손해를 끼쳤다. 이건 누가 봐도 명백한 불법입니다. 이건 대통령의 의지를 가지고 이 조합 수사에 서울시 수사에 하면 끝나는 거예요.
왜 안 합니까? 왜? 저는 그게 답답한 겁니다. 그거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피해가 있습니까, 우리가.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나 국민의힘은 이걸 우리의 그 광화문 애국 세력의 힘을 무시하지 말고 함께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도 한동훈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정말 아 내가 저 어제 방송 보면서 기사 보면서 열 받았어요. 여러분들. 지금 이재명 만나서 뭐 얘기해야 됩니까? 니네들 지금 입법 폭주하고 있다. 대한민국 적화로 끌고 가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대한민국 반국가 세력들 척결한다고 하는데 국가보안법 강화시킨다. 간첩법 만든다. 내가 발의하고 싶다. 너네도 동조해줘라. 그리고 대장동 사건 진실규명해야 된다. 뭐 우리가 해야 될 얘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내일 무슨 얘기하냐? 채상병 특검.
<laughs>
그리고 이십오만 원 지원. 아, 왜 만납니까?
아니 빨리, 아니 저 한동훈은 빨리 사퇴해야 돼.
맞습니다.
저 사람은 우파라고 할 수도 없고. 저기 김문수 지사님 내가 구속될 때 그 서초동에서 그 울면서 연설한 거 그 영상 한번 찾아봐요. 김문수 지사님이 내가 구속되는 날 서초동 법원 앞에서 울면서 차량 안에서 연설하는 게 있어요. 들어보라고. 이것도 이 좌파 애들이 그렇게 시비를 걸더라고요. 어? 전광훈을 위해서 뭐 왜 울었냐고.
사실 김문수 장관님은 광화문에서 열심히 활동하셨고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했는데 중간에 여러 가지 과정 중에 목사님을 힘들게 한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아니, 음,
예, 있어요. 그때 목사님이 김문수 장관을 다시 손잡아주지 않았으면 지금 장관 못 됐습니다. 그냥 낭인이 되는 거죠. 목사님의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그래 우파를 한번 이번에 써보자. 그래서 어, 경사위의 위원장도 된 거고 잘 하시니까 장관도 된 거 아닙니까? 목사님의 이 큰 포용과 아량이 없었으면 김문수 장관은 지금 장관이 아니라 유튜브도 수익 정지돼 갖고 굉장히 <laughs> 어려웠을 겁니다. 하여튼 그런 부분들 좀 전에도 목사님이 말씀하시길 몇몇 사람들 반성하고 돌아오면 받아준다.
음.
그렇게 해야 됩니다.
다 받아줘.
예, 그게 우리를 강하게 만든 겁니다. 예, 진짜로.
뭘 몰라서 그런 거니까.
저도 그때 눈물 흘리면서 예, 강연하신 거, 연설한 거 김문수 장관 거 봤는데 어쨌건 목사님이 용서해주고 포용 안 해줬으면 이 영광스러운 장관이란 자리까지 가지 못했다. 그거를 저는 김문수 장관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알고 있겠죠.
잘 알고, 잘 알고 있어요. 잘 알고 있고. 자, 우리 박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 우리는 광화문 운동한 것도 다 결국은 뭐냐? 대한민국이 해체되고 연방제로 북한으로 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럼 나라 끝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힘을 합쳐서 하는 거니까 이 광화문 운동에 참여했던 옛날 사람들이나 또 지금도 부분적으로 따로 하는 사람들은 제발 그러지 마시고 이삼십 명 모여서 뭐 거기서 뭐 깽깽댄다고 될 줄 알아요. 그리고 개인 욕심 부리지 마요. 그 개인 욕심 부려서 뭐 하겠다는 거예요. 다 소용없어요. 자, <clears throat> 못 찾았지 영상? 자, 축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오늘까지 이끌어주신 보혜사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가 오늘 예배에 참여하여 말씀을 듣고 또 전 세계 유튜브에서 이 예배에 참여한 모든 심령, 가정, 개인 위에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